드론 교육은 한국드론교육센터. 현대 사회에서 드론 기술은 더 이상 단순한 취미용 기기가 아니라 혁신적인 산업 도구로 자리 잡았습니다. 농업, 건설, 의료, 보안, 그리고 물류 분야에서 드론은 놀라운 변화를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농업 분야에서 드론은 농작물 모니터링의 혁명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농부들은 이제 드론을 통해 넓은 경작지를 실시간으로 관찰하고 작물의 건강 상태를 정밀하게 진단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드론에 장착된 멀티스펙트럴 카메라는 병충해 발생 지역, 수분 부족 지역, 영양 상태 등을 빠르고 정확하게 분석합니다. 이를 통해 농부들은 더욱 효율적이고 정밀한 농업 관리가 가능해졌습니다. 건설 산업에서도 드론은 획기적인 변화를 가져오고 있습니다. 대규모 건설 현장의 진행 상황을 실시간으로 모니터링하고 위험 지역을 안전하게 점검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드론 측량 기술은 기존의 인력 중심 측량 방식에 비해 훨씬 빠르고 정확한 결과를 제공합니다. 특히 위험하거나 접근하기 어려운 지역의 정밀 조사를 가능하게 해 작업자들의 안전을 크게 향상시켰습니다. 의료 분야에서 드론은 응급 의료 서비스의 새로운 패러다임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응급 상황에서 의약품이나 의료 장비를 신속하게 운반할 수 있으며 특히 도로 접근이 어렵거나 고립된 지역에 긴급 의료 물품을 전달하는 데 탁월한 성과를 보이고 있습니다. 심장 제세동기, 혈액팩, 응급의약품 등을 신속하게 운반함으로써 생명을 구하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보안 및 재난관리 분야에서도 드론의 활용도가 급격히 증가하고 있습니다. 경찰과 소방당국은 드론을 통해 위험 지역을 안전하게 정찰하고 실종자를 수색하며 화재나 자연재해 현장의 상황을 실시간으로 모니터링합니다. 열화상 카메라와 고해상도 카메라를 탑재한 드론은 인간이 접근하기 어려운 환경에서도 정확한 정보를 제공합니다. 물류산업에서는 드론 배송이 새로운 물류 혁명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아마존, 구글과 같은 글로벌 기업들은 이미 드론 배송 시스템 개발에 적극적으로 투자하고 있으며 특히 도서 산간 지역이나 긴급 물품 배송에서 드론의 잠재력이 높이 평가되고 있습니다. 이처럼 드론은 단순한 비행기기를 넘어 산업 전반에 걸쳐 혁신적인 솔루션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기술의 발전과 함께 드론의 활용 영역은 계속해서 확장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